그랬거든요. 근데 우현이가 아니 저 밥 먹고 우현이 밥 먹고 온다 그래서 먼저 갔어요.
아니 이제 이건 이제
저 새끼 오늘 하루 종일 안 왔어.
초등학생 되고 싶어서.
아니
이거 앉아.
막
자, 이거 보고 좀 쉬었다 할게요, 그러면. 왜냐, 우연히 좀 땡겨야 되기 때문에. 어.
아,
봐봐, 이거.
저 새끼 뭔가 다시 태어나 그래.
자, 이제 문제 봅시다.
다신 줄 아네.
자, 중심이 각각 오 원이고요. 오 투고 오 쓰리인 이런 원이 있고요. 반지름이 알 원, 알 투, 알 쓰리인 세 원, 씨 원, 씨 투, 씨 쓰리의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봐봐요. 자, 이 두 개의 원이 있는데, 자, 두 개의 원에서 뭐 되게 당연한 얘기가 나와요, 사실은. 얘랑 얘랑 연결한 게 알 원이랑 알 투랑 더한 거고, 그 다음에 오 투랑 오 쓰리 이렇게 연결한 게 알 투랑 알 쓰리랑 연결한 거다, 더한 거다 라는 조건이 다 가조건이거든요. 엄청 당연한 얘기고, 이게 뭐야? 오 원부터 오 쓰리까지 쭈루루룩 연결한 건 뭐야? 알 원 더하기 알 쓰리 더하기 알 투가 두 개. 납득돼요? 이런 얘기야. 자, 그 다음 나조건 봅시다. 나조건. 세 개의 숫자 알 원, 알 투, 알 쓰리는 이 순서대로 등비를 이룬다. 알 원과 알 투와 알 쓰리가 이, 송, 이 순서대로 등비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볼게요. 그냥 봐봐 얘들아. 심지어 문제 보시면은요, 맨 마지막에 보시면 알 원이 일이라고 나와요. 얘가 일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자고. 알 투를 그냥 공비라면 이거 등비. 얘가 일이면 얘는 그냥 R로 보시고요. 얘는 R의 제곱으로 보세요. 이게 당연히 합리적인 판단 아니야 이게? 맞지? 무슨 말인지. 자, 얘가 일이야. 얘가 일이야. 그럼 얘는 뭐라고? 얘는 그냥 R이라고. R. 여기도 R. 여기는 그 대신 뭐야? R의 제곱이죠. 등비니까. 맞죠? R 곱해야 될 거 아니야. 등비니까. 자, 그 다음에 뭐 직선 L. 자, 여기 뭐 한 직선에 쭈루루 다 똑같이 접한다라는 얘기고요. 자, 씨 원과 씨 쓰리가 접하는 점을 뭐 G하고, 얘가 G하고, 여기를 H라고 하자. 자, 지에이치 이만큼의 길이가 몇일 때? 이십일 대. 자, 넓이의 합을 구하세요라고 했는데, 봐봐 얘들아. 뭐 생각보다 쉬워요, 이 문제. 이거 레벨 쓰리 문제거든요. 이게 등차 등비의 레벨 쓰리 마지막 문제예요. 어? 생각외로 쉬워요. 뭐냐면 봐봐 얘들아. 여러분 접선 내려봐. 그러니까 접선과 반지름 몇 도야?
구십 도.
구십 도고요. 여기서 똑같이 내려봐요. 그러니까 반지름과 접선 몇 도야 또? 구십 도고요. 자, 여기서 내가 말할 건 이거야. 여기서 내가 수선의 발 쭈루루룩 내리면은요, 이게 고일 때 원방 때 강, 잠깐 잠깐 나오는 개념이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요, 얘들아 이게 지금 보여야 돼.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만큼 길이가 전체 R 제곱이죠. 맞아? 이게 반지름이니까 R 제곱에서 얼마큼 빠진 거야? 일만큼 빠진 거기 때문에 이만큼의 길이가 그래서 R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긴 뭐야? 여기는 그대로 이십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만큼 뭐냐면 R의 제곱 더하기 몇 R이야? 이 알 플러스 일이 나와요.
자, 그럼 우리가 뭡니까? 이렇게 보라색 입장에서 바라보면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이고 뭔가 세 변의 길이가 약간 어떤 내가 알고자 하는 알값에 대한 식으로 바뀌죠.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은요, 여기에 제곱, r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십의 제곱은 r의 제곱 더하기 이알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됩니다. 그지? 그러니까 식이 조금 더러워 보이긴 해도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긴 해요, 사실은. 알겠니? 정리합시다. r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알 제곱 더하기 일 플러스 사백은 r의 네 제곱, 그 다음에 뭐 조금 암산할게요. 사 알 세제곱, 그 다음에 사 알 제곱에 더하기 육 알의 제곱 플러스 사 알 플러스 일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납득되죠? 여기까지. 그냥 전개한 거야. 알 네 제곱 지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 얘네들을 다 일로 넘겨주시면은요. 어차피 플러스 일도 똑같이 있으니까 지울게요. 그냥 플러스 일. 자, 넘겨주시면은요. 사 알의 세제곱 더하기 육 알 제곱인데 얘 넘어가니까 플러스 팔 알의 제곱 더하기 사 알 빼기 사백은 영이고 사로 나눠주면 알의 세제곱 더하기 이 알의 제곱 더하기 R 빼기 사로 나눴으니까 몇이에요? 백이 나오죠. 납득돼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뭡니까? 당연히 아, 조립제법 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드셔야지. 일, 이, 일, 마이너스 백이야. 한 이십, 이게 이십이니까 한 몇쯤 넣어볼까? 아, 사, 사? 아, 사 안 되겠다. 이 넣어볼까? 이? 이 넣어봅시다. 어, 일, 그 다음에 이에다가 사에다가 팔에다가, 어? 안 되네. 뭐 해볼까?
사주 넣어봐야 거미?
사? 일에다가 사에다가 육에다가, 오, 되네요. 이십사, 이십오니까 백이 돼가지고 영이 나오죠? 그럼 R이 몇 나와, 얘들아? 사가 나와요. 납득됐어요, 얘들아, 여기까지? 자, 공비가 사가 나왔고요. 넓이 합인데, 그럼 봐봐. 이거 끝났어. 얘들아, 이거 넓이 몇이야? R제곱 파이니까 반지름 몇이었죠? 일이죠? 이거 넓이 뭐야? 파이. 여기 반지름 몇이라고요? 얘가 사라며. 그럼 이렇게 원의 넓이 뭐야? R제곱 파이가 몇 파이야? 십육 파이. 그럼 R제곱은 십육이죠, 여기. 맞아? 십육의 제곱 파이가 몇이야? 이백오십육 파이. 해가지고 문제 요구하는 게 뭐니까 넓이 합이니까 다 더하면 몇이야, 이거? 십육 더하면은 이백칠십이 파이에다가 이백칠십삼 파이가 답이 되겠네요.
다 조건은 안 써도 돼요.
네?
다 조건은 안 써도 돼요.
다 조건이 이거예요. 요거 직선 갖다 내려가지고 삼각형 만든 거야. 다 이해돼요, 이거?